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겸손한 자는 예수님이십니다. 겸손을 배우려면 예수께로 가서 배우면 겸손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복음의 중심은 섬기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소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소는 평생 섬기다가 생을 다하는 것입니다. 소는 죽어서도 자기의 모든 것을 남기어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섬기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으로 가르치시는 것은 섬기는 겸손입니다. 예수님 없이 겸손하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한 자가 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첫째도 겸손한 자, 둘째도 겸손한 자, 셋째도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품는 것은 겸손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셋째도 예수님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품은 것이 겸손을 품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자가 되십시다. 겸손하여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에 하늘에서 예수님께 칭찬받을 상금이 되시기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하십니다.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께 배우면 겸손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 3대 사역은 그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교육입니다. 두 번째는 전도입니다. 하늘나라 전파입니다. 세 번째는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권능은 두 가지를 가집니다. 하나는 병고침이고 하나는 능력을 행하심으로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에 우선은 가르치는 교육입니다. 그만큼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가르침을 받음으로 겸손해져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학문과 철학과 종교는 알고 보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은 예수님이 없는 가르침으로 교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화론을 배우고 공산주의를 배우고 뉴에이지를 배우고 종교의 우상숭배를 배우고 종교 다원주의를 배우고 무신론을 배우면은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이 세상의 모든 가르침을 많이 배우고 배우고 또 박사학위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품는 것은 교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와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가장 귀한 교육은 겸손입니다. 겸손을 배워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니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겸손한 자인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아서 첫 번째도 겸손, 두 번째도 겸손, 세 번째도 겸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겸손의 고백입니다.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나라고 말하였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뒤늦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도된 겸손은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하였습니다. 사도된 것은 사도라 칭함을 받지 감당치 못할 자라고 겸손한 고백을 하였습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가 가지는 지위가 당연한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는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사도된 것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겸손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 갇힌 자로 옥중서신의 고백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는 은혜를 주심에 겸손함을 보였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겸손은 어디서부터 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겸손한 자가 되십시다. 바울은 사도되기 이전에는 교만한 자로 사울이라 칭하였습니다. 사울이라는 이름은 큰 자입니다. 교만하였습니다. 그러나 겸손하여 그 이름을 고친 것은 바울입니다. 바울은 작은 자라는 뜻으로 겸손의 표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바울은 그 고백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 주신 은혜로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겸손은 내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속에 자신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계십니까? 겸손하여 예수님이 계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도 바울의 세 번째 겸손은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첫 번째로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 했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겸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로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장 큰 겸손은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고 그는 고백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깊이 들어가서 예수님 앞에 우리는 무릎 꿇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목회자의 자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은 겸손이라는 단어입니다. 목회자가 개척교회 때에 겸손하였으나 성공적인 목회랍시고 그 한 것이 내가 한 것 같고 또 부흥이 되었다고 목에 힘주고 대접받기에 급급하다면 가장 실패한 목회가 될 것입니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한결같은 마음을 품는 것은 예수님의 겸손이어야 하겠습니다. 목회자의 목회는 겸손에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에서 바울이 보여주는 것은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는 모범적인 목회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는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말과 혀로만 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대접을 받기보다 섬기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겸손은 섬기는 것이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수많은 목회자들은 섬기는 것보다도 섬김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요 섬기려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 모든 일이 섬기는 목회였습니다. 섬김으로 겸손하여 온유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충성으로 할 때에 우리에게 예수님의 겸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면서 너희도 이렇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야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교만을 품으면서 평화를 외치고 겸손한 척, 착한 척, 똑똑한 척 하는 것은 안 되겠습니다. 겸손한 채 한다 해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겸손의 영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겸손의 영이 있으면은 밖으로 나타나는 것은 겸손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예수님을 본받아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한 자가 되십시다. 겸손의 마음을 우리가 품으면 우리 속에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셋째도 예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낮은 대로 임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은 성부 하나님보다 낮은 데로 임하셨습니다. 오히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동등하시지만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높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겸손을 따라서 우리 속에 겸손의 영이 있어 날마다 날마다 겸손한 자가 되십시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 되어서 우리 속에, 우리 중심에 계신 것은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셋째도 예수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